안녕하십니까. 탱탱구리 채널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전 세계가 모두 어려운 시기입니다. 정부의 방역 조치를 준수하시고 항상 마스크 착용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칠일 미국 증시 마감 현황 시작하겠습니다. 뉴욕 증시는 미 의회가 부채 한도를 일시 증액하는 데 합의했다는 소식에 상승했다. 칠 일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지수는 전장보다 삼백삼십칠 점 구오 포인트 오른 삼만 사천칠백오십사 점 구사로 거래를 마쳤다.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오백 지수는 전장보다 삼십육 점 이일 포인트 상승한 사천삼백구십구 점 칠육을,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백오십이 점 일영 포인트 뛴 만 사천육백오십사 점 영이로 장을 마감했다. 투자자들은 연방정부의 부채 한도를 일시 증액하는 데 의회가 합의했다는 소식에 미국의 채무 불이행 위험이 해소된 데 긍정적으로 반응했다. 척 슈머 민주당 상원 원내대표는 우리는 합의를 이뤘다라며 법안 표결을 언급하며 이것이 이르면 오늘 마무리되길 바란다고 말했다. 상원은 이날 늦게 해당 법안을 표결할 예정이다. 이번 합의안에는 부채 한도를 사천팔백억 달러 상향하는 내용이 담겼다. 기존 부채 한도는 이십팔조 사천억 달러로 이번 합의로 부채 한도는 이십팔조 팔천팔백억 달러로 높아지게 됐다. 한도 적용은 오는 십이월 삼일까지다. 미 재무부의 비상조치가 오는 십팔 일 소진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일단 연방정부의 디폴트 위험이 해소되면서 증시는 긍정적으로 반응했다. 국채 가격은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완화되면서 하락했다. 이 영향으로 십 년물 금리는 일 점 오칠영 퍼센트를 넘어섰다. 가파른 금리 상승에도 위험 선호 심리가 유지되면서 기술주들은 반등했다. 고용 지표는 개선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전날 발표된 에이디피의 구월 민간 고용이 시장 예상치를 웃돈 가운데 이날 발표된 주간 실업보험 청구자 수도 예상보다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다. 미 노동부는 지난 이 일로 끝난 한 주간 실업보험 청구자 수가 계절 조정 기준으로 전주보다 삼만 팔천 명 감소한 삼십이만 육천 명으로 집계됐다고 발표했다. 이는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전문가 예상치인 삼십사만 오천 명을 밑도는 수준이다. 지난 구월 이십오일로 끝난 주간 실업보험 청구자 수는 삼십육만 이천 명에서 삼십육만 사천 명으로 상향 수정됐다. 시장 참가자들은 다음날 발표되는 미국의 구월 비농업 신규 고용을 주목하고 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이코노미스트들은 구월 신규 고용이 오십만 명을 기록하고 실업률은 오 점 일 퍼센트로 떨어질 것으로 예상했다. 지난 팔월 신규 고용은 이십삼만 오천 명, 실업률은 오 점 이 퍼센트였다. 골드만삭스가 중국 전기차 업체 니오에 대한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매수로 상향하고 목표가를 전날 종가 대비 육십육 퍼센트 높은 오십육 달러로 제시했다는 소식에 니오 주가는 칠 퍼센트가량 올랐다. 넷플릭스 주가는 오징어 게임 효과의 장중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으나 고점 부담에 일 퍼센트 하락세로 장을 마쳤다.
제이피모건은 오징어 게임이 넷플릭스 주가의 시작일 수 있다며 오징어 게임의 엄청난 성공에 추가해 사 분기에 더 많은 비장의 카드로 신규 가입자 수가 크게 증가할 수 있다고 전망했다. 업종별로 S&P 오백 지수 열한 개 섹터 가운데 유틸리티를 제외한 열 개 업종이 모두 올랐다. 뉴욕 증시 전문가들은 부채 한도 협상이 일단락된 것으로 보이지만 완전히 해결된 것은 아닌 만큼 상황을 계속 주시해야 할 것이라고 조언했다. 유비에스의 마크 해펠레 최고 투자 책임자는 보고서에서 부채 한도의 일시적인 합의로 관심이 십이월로 이동하면서 앞으로 몇 주간 부채 한도와 관련한 시장 변동성은 줄어들 것이라고 말했다. 웰스파고증권의 크리스토퍼 하비 선임 주식 애널리스트는 씨엔비씨에 우리는 부채 한도 합의가 결국 성사될 것으로 믿고 있지만 정치인들에게는 약간의 시장의 동기부여가 필요할지 모른다라고 말했다. 그는 상원 지도부의 전날 제안은 지속 가능한 해법은 아니며 잠재적 재앙을 피하기 위한 조치에 불과하다라며 작은 긍정적 소식이라고 평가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연방기금금리 선물 시장은 내년 구월 금리 인상 가능성을 오십이 점 이 퍼센트로 반영했다. 해당 기간까지 일 회 금리 인상 가능성은 사십 점 일 퍼센트, 이 회 금리 인상 가능성은 십 점 구 퍼센트로 나타났다. 시카고 옵션 거래소에서 변동성 지수는 전장보다 일 점 오이 포인트 하락한 십구 점 사팔을 기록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칠일 미국 증시 마감 현황 마치겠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탱탱구리 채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